이 세 문제가 뭐 이 페이지에서는 가장 질문이 많은 문제들인데, 일단 첫 번째는 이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대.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이 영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라서 조금 이제 버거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K가 지금 실수라고 적혀 있지. 그럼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만족하는 실수 K가 있어야 되죠. K가 실수라며. 자, 그럼 이걸 만족하는 실수 K가 있으려면 이 방정식이 실근 가져야 됩니다. 이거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이 차 계수 상수항. 이게 영 이상 나오면 되죠. 그럼 small a는 일 이하니까 최대값은 일이겠지. 근데 이 문제를 풀라고 하면 학생들마다 조금 다르게 푸신 분들도 있는데, 답이 나오시는 분도 있는데, 아, 답이 나오시는 분 이제 보기에 있는 걸 다 집어넣고 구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구하지는 마시고 판별식 두 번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분 못 꺾이겠다. <laughs> 자, 오백육십구 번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아홉 장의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장을 뽑아. 자, 서로 다른 두 장을 뽑아서 제가 여기다가 놨다라고 해봅시다. 그랬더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요. 근데 둘의 위치를 이렇게 바꿨다. 위치를 바꾸면 중근이래. 그럼 관계식을 제가 구해볼게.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이거 제곱 마이너스 사 비가 영 이상이 나와야 되고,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자, 얘가 영 나오면 되겠죠. 이게 그 위에 있는 작년 능곡고 문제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서 이제 정수 혹은 자연수라는 조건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끼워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얘는 a제곱이 사 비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여기서 b제곱은 사 에이라는 얘기예요. 어, 맞죠? 자, b제곱이 사 에이면 a를 기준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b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 a가 뭐 나와야겠니? a가 사분의 b제곱이니까, a가 사분의 b제곱이니까 이게 자연수 나와야 되잖아. 그죠? a가 자연수라며? 얘가 자연수가 나오려면 b제곱이 사의 배수여야 되지. b제곱이 사의 배수가 되려면 b는 짝수란 얘기예요. 이를 하나 이상 인수로 가져야 제곱을 하면 사가 약분이 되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a가 자연수이므로 b제곱은 사의 배수입니다. 그럼 b가 사, b제곱이 사의 배수라는 얘기는 b는 짝수란 얘기야. 그치? 그 다음에 동시에 만족시키는 어떤 값을 구해야 되니까 a 자리에 제가 이거 집어넣어 볼게. 집어넣으시면 사분의 b제곱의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b 네제곱이 사 비 이상이어야 되고 b는 자연수니까 하나 약분해도 되죠. 약분하고 십육 곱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b를 먼저 골라내보면 b는 짝수여야 되고 세제곱해서 육십사 이상 나와야 됩니다. 아, 뭐 있니? b가? 사 되지. 사 가능하고 만약에 b가 육이다. 육이면 음, 아, 자, b가 먼저 사다 라고 하면 a가 뭐 나와야 되니? 사 나와야 되죠. 말이 안 됩니다. 둘이 똑같으니까. B가 육이다. 육이면 육, 육에 삼십육, a는 구 나오면 되겠고 b가 팔이면 이쪽은 없지. 여기 팔 집어넣은 순간 a는 구 넘어가죠. 순서상 이거 하나밖에 없고 a가 구, b가 육. 근데 이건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주황색 정도는 답안 작성하실 때 멘트를 해주시면 되겠고 다른, 약간 다르게 표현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답만 정확하게 구하시면 어, 대부분 맞게 해줄 것 같고 오백칠십일 번은 이게 여기 실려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차 함수에 실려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대. 이게 영보다 작아야 되죠. 그럼 얘는 당연히 성립입니다. 그죠? 기역은 문제가 없고. 니은, 그러면 A 곱하기 C가 음수입니까? 라고 했는데 만약에 에이씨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양수 나오지? 맞습니까? 에이씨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양수고 양수에 비제곱을 더했으니까 영보다 작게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수가 없습니다. 성립이 불가능. 따라서 니은은 틀렸고요. 자, 이거 디귿 보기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디귿 보기를 대충 풀어서 푸시는 분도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자, 제가 B만 넘겨볼게. 자, 디귿 보기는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 차 함수 단원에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실려 있으니까 제가 볼게. 이런 보기를 제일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보기가 특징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런 걸 대소 비교할 때는 함수값을 떠올리셔야 돼. 더 이상 판별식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약간의 문제 푸는 요령이 되겠죠. 자, 내가 이 방정식을 한번 볼게. 지금 이 차 방정식이라면 우리가 이걸 이 차 방정식이라고만 해석하는데 이 차 함수라는 단원에서는 얘를 이렇게 해석하지. 왼쪽에 있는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얘랑 x축과 교점의 x좌표 구하는 식. 맞죠? 제가 이 차 함수에서 가장 강조한 부분은 이거예요. 똑같은 방정식을 이제 그래프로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자, 이 이차 함수랑 x축과 교점을 찾아주세요 라고 하면 는 영이라고 하고 이 방정식 풀겠죠. 맞습니까? 는 영이라고 하고 이 방정식을 풀 거야. 어, 근데 분명히 문제에 써있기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얘랑 x축과 교점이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죠. 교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이차 함수랑 x축과 교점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a가 음수면 이 차의 계수가 음수고 x축과 교점이 없으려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리고 나서 함수값을 떠올리는 거야. x에 뭘 집어넣으면 이게 나오겠니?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마이너스 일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아니, 모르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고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항상 함수값은 뭐 나와? 음수가 나오겠지. 위로 볼록이고 x축과 교점이 없으니까. 이해됩니까? 디귿 보기가 제일 중요한 거야. 기역 니은은 여러분들 수준에서 이건 틀리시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일 차 다항식의 어떤 부등식이 나올 때는 함수값으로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더 이상 바라보시면 안 되고 이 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으로 바라보셔야 된다고. 똑같은 식을. 디귿 보기가 아, 여기 십칠 년도 문제이긴 하지만 굉장히 실수가 많습니다. 실수가 많으니까 제가 한번 살펴봤고, 어, 그 다음 페이지 오백칠십삼 번 어렵지만 제가 이거는 뭐 과제로 남겨드릴게요. 어, 영상 강의로도 남겨놨고.
자, 그 다음이 이제 판별식의 응용이다 라고 나왔는데 아, 오백칠십칠 번부터 이거 뭐 다 똑같은 문제죠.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냥 하나 장시, 작년 행신고 정도만 볼게. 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진다. 일단 중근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k 값에 관계없이라는 표현이 나왔지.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처음엔 판별식을 썼고 그 다음에는 개념 자체가 항등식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게 영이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k 값에 관계없이 영이 나와야 되니까 k에 관한 항등식이란 얘기입니다. 자, 정리하시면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없어지고요. 일 차항 밑으로 전개하면 이 차항은 없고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영 나오면 되지. 그럼 k에 관하여 정리. 자, 이게 언제나 영이 나오면 되겠네. 여기서 small a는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빼기 사 하면 십이. 자, 이것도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 위아래로 다 똑같은 문제죠. 중근을 가진다라고 한 판별식을 작성할 텐데 그 판별식이 특정 문자에 관한 값에 관계없이 성립이니까 다시 항등식으로 풀어내시면 되겠고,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어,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뭐 대칭식 푸는 요령 하나만 봅시다. 자, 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라고 했으면 이건 딱 봐도 유리수범에서 인수분해는 안 되죠. 안 되면 당연히 근과 계수야. 생각할 게 두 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게 결국은 식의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한번 쓰시고, 이 번을 맨날 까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두 번째는 근의 성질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알파 베타가 이 방정식의 근이래. 그럼 첫 번째 쓸 수 있는 게 두 근의 합은 삼, 두 근의 곱은 일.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고, 근의 성질은 별게 없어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x에 알파를 집어넣어도 성립해야 되고 베타를 집어넣어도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근의 성질이지. 예, 맞습니까? 자, 그럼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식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 쓰임새가 다릅니다. 얘는 대칭식 구할 때 맞죠? 두 문자의 자리를 바꾸더라도 식의 값의 변화 없을 때 대칭식이라고 했고, 모든 대칭식은 합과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지. 아래식은 어디 쓰니? 차수를 낮출 때 쓰는 거예요. 차수가 낮춰지지. 여기서 보면 알파 제곱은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이고요. 베타 제곱은 삼 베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일단 차수를 낮춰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알파 제곱 자리에 삼 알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알파만 남고, 자, 베타 제곱 자리에 삼 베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베타만 남겠지. 자, 식이 이렇게 간단히 되고, 그럼 분모 알파 베타로 통분하면 이렇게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이 다음은 대칭식이죠, 그냥. 자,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어, 이거 계산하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육백칠 번 계산을 마치면 십사가 나온대요. 답은 사 번에 있고, 육백사 번은 모의고사 기출인데 제가 이건 일단 뭐 풀어볼 시간을 이따 좀 드릴 거고, 너무 피곤해 하셔서 지금 잠깐만 쉬었다 하자. <laughs> 음.